오월 팔일 어버이날. 매년 돌아오는 이날마다 부모님께 드릴 선물 고민하는 거 정말 힘드시죠? 그래서 저 은희 약사가 약사로서 부모님께 선물해드리기 좋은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영양제 선물 오만 원, 십만 원, 이십만 원 이렇게 예산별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정도의 예산이라면은 중고등학생이나 지갑이 가벼운 취준생들이 해드리기 딱 좋은 예산인 것 같습니다. 이럴 경우엔 엄마 아빠에게 각각 사드리는 것보단 하나만 사서 같이 챙겨 드시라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저렴한 거 두 개 사는 것보다는 조금 더 좋은 것, 있어 보이는 거 하나 예쁘게 포장해가지고 드리는 게 모양이 더 사니까. 사십 대 후반, 오십 대 초반 부모님들 직장에서 치이고 지치고 체력적으로 많이 힘드실 텐데요. 이런 부모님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양제로는 바로 비타민 종합영양제! 금액은 보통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사이를 합니다. 아무래도 이게 가장 무난하고 받았을 때 누구에게나 필요한 영양제라고 생각합니다. 만일 부모님이 드시고 있는 종합영양제가 있다면은 동일한 걸로 선물해드리는 것도 좋고, 아니면은 약국의 약사님과 상담하셔서 좀 더 적합한 영양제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나는 정말 꼭, 꼭 두 분에게 각각 한 개씩 드리고 싶다. 혹은 두 가지를 선물해서 좀 더 많아 보이는 비주얼을 연출하고 싶다는 분들을 위한 조합을 말씀드리자면 비타민 C와 비타민 D 이렇게 추천드립니다. 비타민 C는 대부분 알약 크기도 크다 보니까 약의 포장 박스가 비교적 큽니다. 고려은단은 별로 안 크고요. 유한양행은 그거에 비해서 박스가 조금 더 큽니다. 가격 대비 약의 부피가 있어서 선물해 드릴 때 조금 더 있어 보일 수가 있어요. 단 가격표는 꼭 떼고 드리는 거 잊지 마세요. 십만 원대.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십만 원대의 예산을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십만 원 미만은 뭔가 좀 부족해 보일 것 같고, 그렇다고 이십 이상을 쓰기에는 조금 부담된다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이런 분들을 위해 부모님 영양제를 추천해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유산균. 유산균의 경우 원료가 좋고 보장 균수가 높은 회사 제품일 경우에는 십만 원 내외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유산균은 장이 안 좋은 분들도 드시지만 면역력이 약할 경우에도 먹어줘야 하는 영양제입니다. 사실 부모님이 약국에 가셔서 질 좋은 유산균은 본인도 십만 원씩이나 내고서 사 먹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제가 약국에 있으면서도 보면은 부모님 세대가 오셔서 본인 드실 유산균 자기 돈 주고 사가시는 경우는 많이 못 봤거든요. 어버이날을 핑계로 부모님의 장 건강을 위한 유산균 선물해드리는 거 어떨까요? 두 번째로는 종합영양제와 오메가쓰리. 오메가쓰리는 체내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기 때문에 만일 자신의 부모님이 고지혈증, 고혈압, 당뇨와 같은 성인병을 앓고 있다면 오메가쓰리 선물도 추천합니다. 제품 금액은 다양하게 있어요. 오만 원 내외부터 뭐 십만 원을 호가하는 것도 있습니다. 종합영양제는 무난하게 누구나 다 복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메가쓰리와 종합영양제 이렇게 구성하신다면 십만 원 초중반의 금액으로 부모님 두 분께 아주 아름다운 선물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세 번째로는 엄마에게는 철분제나 갱년기 증상 치료제, 아빠에게는 간장약, 이 조합으로 선물해드린다면 가장 힙한 선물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성들은 빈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이게 어머니 세대에서도 예외는 아닌데요. 만일 어머님이 어 나는 빈혈 아닌데? 라고 하셔도 아 일단 제가 드리는 철분제 이거 사 개월분은 다 먹어보고 말씀해주세요 라고 하신다면 사 개월 뒤에 어머님이 얘 나 이거 하나만 더 사다 줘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. 혹은 폐경 이후 갱년기 증상으로 힘들어 하신다면 갱년기 증상 치료제도 괜찮아요. 가장 유명한 건 훼라민큐가 있지만 약국마다 가지고 있는 회사 제품의 차이가 있으니 가까운 약국에 가셔서 상담받으면 됩니다. 아빠에게 간장약을 드린다는 건 술을 즐기시는 분이던 안 즐기는 분이던 아마 함박미소 지으면서 정말 좋아하실 만한 선물일 겁니다. 간에서 나쁜 물질을 해독하다 보니까 술을 많이 드시게 되면 간에 피로가 쌓이고, 술을 안 드시더라도 간은 체내 각종 대사에 관여하기 때문에 간장약 드시는 게 여러모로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 같이 드신다면 십만 원 초반으로 두 분에게 양손 가득 안겨드릴 수가 있어요. 이십만 원. 약국에서 이십만 원 이상으로 살 수 있는 조합은 많지는 않아서 내가 적 이십만 원 이상 힘 좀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경옥고라는 것이 있습니다. 이게 비주얼이 상당한데요. 박스 크기는 뭐 한 이만해요. 마치 설 선물로 크고 비싼 거 드리는 것 같이 생색낼 수 있는 그런 선물 하실 수 있어요. 더 이상의 설명은 뭔가 광고하는 것 같아서 생략하겠지만 검색해보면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서 좋은 선물 하세요. 약으로 이십만 원 이상까지는 뭐 굳이 딱히? 이 영상의 큰 목적은 부모님의 선물로 영양제를 드릴 수도 있구나라는 팁을 드리고자 만들게 되었습니다. 제 영상을 보고 선물에 대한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으셨으면 좋겠네요. 제가 추천해드린 영양제들은 어디까지나 대중적인 것들을 고려한 거고요. 부모님의 현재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만일 불편해하시는 곳이 있다면 그에 맞는 선물을 해드리는 게 가장 큰 효도겠죠. 가까운 약국에 방문하셔서 엄마 아빠가 잇몸이 안 좋다, 갱년기 때문에 힘들어하신다, 간이 안 좋다 이런 거 말씀하시고 상담받아서 생각하신 예산 금액으로 가장 적절한 선물 해드리길 바라겠습니다. 물론 선물 중에 갑은 현금이라고는 하지만 어버이날 두 분 건강 챙기시라고 본인들이 직접 안 사드실 법한 영양제 한 통 선물해드리면 참 좋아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. 지금까지 구독하면 건강해지는 채널 시기월드의 으니약사였습니다. 안녕!